자, 여러분 진짜 역사적인 날입니다. 비트코인 일억이라는 숫자가 이제서야 찍히고 있습니다. 자, 오늘 고가 기준으로요. 비트코인 일억 삼십만 원 정도 찍은 상황이고요. 왔다 갔다 하면서 아, 일억 진짜 왔습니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제가 작년 어, 삼천팔백만 원대에서부터 비트코인 일억 갈 거라고 이십사 년 안에 무조건 간다고 강조를 드렸는데 이렇게 얘기할 때마다 저를 비웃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악플 달리는 일도 있었고요. 그런데 제가 일억이 갈 거라고 강조를 드렸었던 건 그냥 단순히 저의 뇌피셜이 아니라 일억에 갈 수 있는 그 논리에 대해서 뭐 미국의 대통령 선거, 그 다음에 이더리움 비트코인 이티에프, 아직은 하지 않았지만 기대가 되는 금리 인하와 더불어서 반감기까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죠. 지금처럼 비트코인이 반감기가 한 달 남짓 정도 남은 상황에서 반감기 지나면요, 여러분 비트코인 떡상은 말할 것도 없고요. 알트코인들 그냥 미쳐서 날뛸 거예요. 아직 알트코인들 불장 시작도 안 했습니다. 더 뜨겁게 타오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추천드렸었던 코인이 어떤 코인이죠? 바로 크레딧 코인과 스페이스 아이디 코인인데요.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말한 대로 됐잖아요. 우리가 다시 한번 진입해서 전 고점까지는 끌고 갈 수 있는 부분이겠죠. 그러면 목표 수익률이 어느 정도 되냐면 대략적으로 전 고점까지 삼십 퍼센트 정도 먹을 수 있어요. 지금 뭐 비트코인이 일억 갈 때 같이 동반 상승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크레딧 코인은 제가 말씀드렸던 이 구간 라인 잘 지켜주시면서 챙겨 먹으셔야 됩니다. 이해되셨죠? 무조건 지금 관심 종목에 크레딧 코인 담아두시기를 바랄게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어떤 코인이냐면 어, 방금 말씀드렸던 이 크레딧 코인과 같은 관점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두 번째로는 스페이스 아이디 코인인데요. 어, 크레딧 코인도 상장된 지 얼마 안 됐고 이 스페이스 아이디 같은 경우도 상장된 지 얼마 안 됐다. 그래서 여기 앞에 묵은 매물들이 별로 없어요. 클린하다라는 소리입니다. 따라서 이 클린함을 먹고 무럭무럭 자라날 수가 있는데 지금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는 있지만 괜찮습니다. 앞으로 더 뚜벅뚜벅 나아갈 수 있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천국의 계단을 그려갈 수 있는데 비티씨 마켓에서 어떻게 거래가 되고 있는지 잘 봐야 되는데 현 위치에서 살짝 눌렸을 때 우리가 담는다라고 한다면요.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다? 대략적으로 이 윗꼬리 부분인 삼십 퍼센트까지는 스무스하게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요거 먹고 나오자는 거예요. 비트코인 차트로 돌려봤을 때. 따라서 이거를 다시 한번 원화 차트에 적용을 하면은 상방으로 삼십 퍼센트 정도 열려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최소한 천삼백 원까지는 갈 거라는 거죠. 자, 과거 영상 확인하고 오셨죠? 바로 떡상이 나와 버렸습니다. 제가 이 구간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전 고점까지 삼십 퍼센트 열려 있다 그랬잖아요. 지금 기준으로도, 지금 가격 기준으로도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되죠. 뭐라 그랬습니까? 이렇게 올라간다니까요.
특히 단순히 차트 분석만 하는 게 아니라 신규 상장 코인들의 플로우를 완벽하게 예측했기 때문이죠. 크레딧 코인뿐만 아니고 스페이스 아이디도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스페이스 아이디 지금 사 퍼센트 정도 눌리고 있는데 제가 말한 것보다 overshooting이 나왔어요. 미쳤다. 이날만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단 말입니다. 제가 말한 천국의 계단 확인되십니까, 여러분? 매매는요, 단순히 차트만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시장의 결이나 우리가 둘러볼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둘러보면서 매매를 해야 돼요. 따라서 저한테 타점 잡아가신 분들 이미 두 코인으로 백 퍼센트 이상 퍼포먼스 가져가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오늘 바라보셔야 될 이거 두 개 놓치신 분들 담아가셔야 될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는 아이큐 코인입니다. 자, 아이큐 코인 이거는요, 여러분 에이아이 재료가 붙어주는 코인이거든요. 이 아이큐 코인의 웹사이트에 들어가시게 되면 어, 세계 최대 규모의 블록체인과 가상화폐 백과사전이다 라는 내용의 문구가 뜨면서 이 챗 지피티에 관한 내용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제가 이거 지난번에도 종목 영상에서 보여드렸었던 그런 자료인데 이 아이큐 코인은 이 에이아이 기술과 블록체인 기술을 결합해서 만들어진 암호화폐다. 따라서 에이아이라는 재료 자체가 지금 시장에서 핫한 이 마당에 무조건 아이큐 코인은 한 번쯤 담아두셔야 할 코인이고요. 자, 시가총액이 상대적으로 적어요. 따라서 이런 코인들의 장점은 뭐다? 팡팡팡 가볍게 뛰어 올라간다. 최근에 이 아이큐가 보여줬던 퍼포먼스를 보여드리면 오십육 퍼센트, 그리고 이날 고가 기준으로, 저가와 고가 기준으로 사십삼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팡팡 튄다라는 장점을 이용한다면 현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단타치기가 너무나도 좋은 코인이라고 강조를 드립니다. 특히 최근에 이 십 원까지 올라와주면서 더 큰 퍼포먼스를 나타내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지금 주봉으로 보여드리면 거래대금 자체가 쫙쫙 붙어주면서 지금 의미 있는 주봉, 저항 구간까지 올라와준 상황이거든요. 여기를 스무스하게 돌파한다면 어디까지 노려볼 수 있냐면요. 현 위치에서 최소한 저는 오십 퍼센트는 더 먹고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따라서 이 아이큐 코인 지금부터 여러분들 무조건 눈여겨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카바코인이에요. 카바가 어, 사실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코인은 아니었는데 최근에 어때요? 퍼포먼스가 제대로 나왔죠. 오늘로써 거래대금이 터져주면서 윗꼬리를 달았어요. 그런데 제가 이거 윗꼬리 싫어하지 마시라고 강조를 드리죠. 윗꼬리는요, 갑자기 폭등을 하면 어쩔 수 없이 달릴 수밖에 없어요. 특히 이 구간에 지저분한 매물들이 어느 정도 소화가 되어야지만 더 크게 올라갑니다. 따라서 오늘 같은 급등에서 윗꼬리가 달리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이었고요. 제일 중요한 건 뭐야? 돈이, 거래 대금이 터졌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쉬다가 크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추세가 절대 깨지지 않았고 이월달 계속해서 저점과 고점 높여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다시 한번 눌림목에서 제대로 잡는다면은 크게 수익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현 구간 천사백 원에서 천오백 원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조금만 눌리면 현 구간에서 이 구간까지 한번 다시 한번 눌려준다면 잡아서 크게 한번 먹고 나옵시다. 최소한 저는 이 코인 몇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 예상이 되냐면 단기적으로 이십 퍼센트 챙겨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 여기서 윗꼬리가 한번 소화가 됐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까지는 스무스하게 올린다는 거죠. 보수적으로 제가 이십 퍼센트 수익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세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업비트 코인이고요. 원화 상장되어 있는 코인인데요. 이거 정말 폭등 차트거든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차트예요. 장대 양봉으로 거래대금 들어왔고 장대 양봉 세워주면서 지켜주고 있는 데다가 저점과 고점 계속해서 높여나가고 있죠. 에너지를 응축하면서 힘이 빠지지가 않고 있어요. 이 구간에서 만약에 장대 양봉 세운 다음에 눌렸다라고 한다면 아, 이거는 그냥 이대로 끝나버리나 돌파 실패인가 하겠지만 이 상승세가 죽지 않고 지켜주고 있다라는 건 에너지가 아직도 응축되어서 발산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차트입니다. 따라서 이 차트 히든 코인으로 준비를 해왔고요. 제가 지난번 추천드렸었던 스페이스 아이디 크레딧 코인 놓치신 분들이라면 이 히든 코인 무조건 받아가셔서 수익 제대로 한번 내보셔야 돼요. 이 히든 코인은 제가 단순히 차트만 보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재료까지 이미 분석이 됐어요. 이 코인 역시 에이아이라는 재료가 붙어 있는 데다가 제가 세력들의 지갑 주소까지 checking하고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리는 코인이기 때문에 단순히 차트 관점에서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고래 세력들이 이 코인을 어떻게 핸들링을 하고 있는지 지갑 주소까지 분석을 해서 세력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리는 코인이니만큼 이 히든 코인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수익, 미친 수익 한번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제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신 분들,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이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려고 해요. 솔직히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조금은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한테 그냥 문자로 오늘 히든이라고 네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이 보내주신 분들 제가 모두 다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세력이 매집 완료 끝났고 제대로 기가 막히게 핸들링해서 펌핑시킬 수 있는 이 마지막 히든 코인 종목 이름부터 매수가, 목표가 전부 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오늘 히든이라고 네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문자 발송 도와드릴 거고요. 그런데 나는 이 종목을 조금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우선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왜냐면 사실 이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은 뭡니까? 당연히 제 구독자 여러분들이라는 거잖아요. 따라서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 제 개인 연락처로 오늘 히든이라고 먼저 문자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이 영상 시청하고 계신 댓글에 저한테 감사하다, 뭐 좋아요 이렇게 간단한 코멘트와 함께 뒷번호 이렇게 꼭 써주시기를 바랄게요. 뒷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어떻게 배치되는지 한번 확인하고 제가 히든 종목 발송 도와드리도록 할 거예요. 지금 비트코인 시장이 이제 모멘텀을 받아서 다시 쏴줄 수 있는 그런 구간에 돌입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주의하셔서 안전매매 하셔야 되는 거고요.
수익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제가 항상 뭐라고 말씀드리죠? 제가 올해 안에 백억 버는 게 꿈이라고 강하게 말씀드리잖아요. 이렇게 큰 꿈을 만들어주는 게, 실현시켜주는 게 지금 시장입니다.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같이 큰 돈 벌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진짜 저의 간절한 모든 마음을 담아서 이 백억의 기운을 팍팍 꽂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좋은 기회 또 언제 올지 모릅니다. 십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그런 시장에서 돈 벌 수 있을 때 바짝 벌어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영상 잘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요. 하단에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